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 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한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죠. 그래서 40년의 광야 여정을 통해서 이제 가나안에 입성을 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모세와 출애굽 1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고 이제 여호수아와 출애굽 2세대가 가나안 정복전쟁을 시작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가나안의 첫 성인 여리고 성에 큰 승리를 거두었고 이어지는 아이성에서의 실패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뭘 깨닫습니까? 가나안 정복전쟁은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가나안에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문을 가나안 족속뿐만이 아니라 주변의 족속들이 듣고 보이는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본래 가나안에 살던 사람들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온 것이 이제 큰 위협으로 다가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1절 말씀에 보면 거의 모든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들었겠습니까? 견고한 성 여리고가 어떻게 무너졌는지, 그리고 아이성은 어떤 전략에 의해서 무너졌는지를 들었겠죠. 그러면서 뭘 생각했겠습니까? 자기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점점 다가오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자신들의 운명도 여리고와 아이와 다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어떤 판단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2절 말씀에 보시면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판단을 하는 거예요? 우리 각각의 힘으로는 맞서 싸우기가 좀 힘들겠다. 여러분 고대 전쟁이라고 하는 거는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마음을 합해서 함께 싸우면 승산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그러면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근데 오늘 3절 말씀에 보면 다른 방법을 선택한 족속이 있었다는 거예요. 3절에 보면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게 행한 일을 듣고 동일하게 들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판단을 했냐? 기브온이라고 하는 나라가 정확히 어떤지는 알지 못하겠지만 앞서서 정복한 여리고와 아이에 비해서 훨씬 세력이 약한 그런 족속으로 보이겠죠. 그러니까 여리고와 아이가 처참하게 무너지고 진멸당했다면 자신들의 운명도 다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판단을 했겠죠. 그러면 왜 다른 족속들이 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기로 이렇게 합세를 했는데 기브온은 왜 거기에 참여하지 않았을까라는 질문이 생기겠죠. 앞서 여러분 여리고성에 거주했던 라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라합은 왜 다른 선택을 한 것입니까? 오늘 9절과 10절 말씀에 보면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족속들이 오는데 그에 관한 한 모든 정보를 이제 최대한 수집을 한 거죠. 10절 말씀에 보면 그 라합의 때와 똑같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헤스본과 시혼과 아스달롯에 있는 바산왕 옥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들었다는 거예요. 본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소문으로 들은 거죠. 그러니까 라합이든 기드온 거민이든 이 문제는 어떤 문제입니까?
뭐 조금 어렵게 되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 생사의 문제가 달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쉽게 선택할 수가 없겠죠. 뭐 여러 시간에 걸쳐서 고민을 했을 것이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생명뿐만이 아니라 라합은 자기의 가문, 그리고 기브온 거민에게서는 자기 족속들의 운명이 걸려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브온 거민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결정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스라엘 족속에서 최대한 면밀하게 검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판단을 했느냐, 항복해야겠다는 판단을 한 거잖아요. 결정적인 건 뭐예요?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이 처참하게 무너진 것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떤 판단을 했냐? 우리가 연합을 해서 싸워서 이길 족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라합도 그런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너희들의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이 고백을 한 것과 마찬가지겠죠. 문제는 뭐냐? 가나안 정복을 목적으로 하는 이스라엘이 이 기브온 거민들의 항복을 받아줄 것이냐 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마치 가나안에 살고 있지 않은, 마치 먼 곳에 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꾸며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온 거죠. 근데 그 흔적들을 보면 여러분 뭐가 연상이 됩니까? 낡은 옷을 입고 낡은 신발을 신고 있어요. 그리고 짐은 헤어져서 거의 찢어지기 직전이고 포도주 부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양식이라고 갖고 온 것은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이에요. 이 모습은 뭘 연상시키는 거예요? 지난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상시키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옷은 어떻게 됐어요? 헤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40년 광야에서 돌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마치 늘 옷을 갈아입고 새 신발을 사시는 사람처럼 40년 동안 어려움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브온 거민의 모습은 뭘 나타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지 않았다라면 너희들도 이런 꼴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입장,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으로는 이들이 어디에서 온 어떤 족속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다 믿을 수도 없지만 그들이 하는 말을 다 안 믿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들의 말과 그들이 꾸미고 있는 이 복장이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그들의 말을 진실하게 보이도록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연상해 보면 마치 연극 무대에 올라온 배우처럼 완벽하게 분장을 하고 있고 그들이 하는 말은 그들의 말을 진실하게 들려지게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게다가 이스라엘이 가장 큰 실수한 건 뭐냐? 여러분 14절 말씀에 보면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무작정 의심하는 것도 문제겠지만 그가 하는 말을 무작정 믿는 것도 여러분 그것도 문제 아니겠습니까? 왜 여호와께 묻지 않았을까요? 여호와께 물었으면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깜빡 잊었을까요? 잊을 게 따로 있지 않겠습니까? 아마 이들은 눈으로 본 거잖아요. 그렇죠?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어떤 판단을 한 거예요? 아, 이건 확실한 거구나 라는 판단을 했겠죠. 그러니까 굳이 여호와께 물을 필요가 없다라고 스스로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는 기브온과 화친 조약을 맺고 그들을 살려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족장들이 맹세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눈으로 보는 거, 우리 눈으로 보고 우리 귀로 듣는 것을 상당히 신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뉴스를 이렇게 보시면요, 뭐 사기를 당했다, 누구한테 속았다, 그런 사람들이 자기 눈으로 보지 않은 것, 자기 귀로 듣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당한 것입니까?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속이려고 마음을 먹고 꾸미면 얼마든지 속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봤다는 거예요. 내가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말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받아들이질 않는 거예요. 너가 뭘 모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다 하고 자기 뜻을 확고하게 하고 그 문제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가나안 땅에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쭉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아이성의 실패도 마찬가지고 아간의 범죄도 마찬가지고 기브온 거민의 이 찾아옴에 대해서 여호와께 묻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결정하는 걸 보면 어떤 판단이 쓰는 거예요? 야, 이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 과정 자체가 순탄하지 않겠다. 예? 왜냐하면 하나를 이렇게 경험하게 되면 최소한 두 가지 이상은 깨우쳐야 되는데 매번 사안마다 실수하고 넘어지게 되면 여러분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성에서도 마찬가지야. 만만하게 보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소수의 사람들이 올라갔다가 낭패를 받잖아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기브온 거민과 평화조약을 맺는 것도 자기들 멋대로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미 일어난 사안을 놓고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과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족속이 뭐 하려고 먼 길을 찾아와가지고 굳이 평화조약을 맺겠습니까? 그렇지 않으세요? 같은 이게 근방에 살아야지 뭐 이웃이 되고 평화조약을 맺을 텐데 이 신발이 다 떨어질 만큼 먼 곳에 사는 사람들이 굳이 와서 평화조약을 맺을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들 눈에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결정을 한다는 것은 이들이 영적으로 전혀 훈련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오늘도 우리들 기도하러 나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기도의 시간이 뭡니까? 하나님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간구하는 시간입니까? 물론 그런 요소가 있죠, 기도에. 그렇지만 이 기도의 중요한 요소는 뭐냐? 하나님께 우리의 선택을 놓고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선택 앞에 있고 이런 결정 앞에 있는데 우리 마음을 끌어당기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는 것인지, 내가 어떤 판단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의 그 선택을 구하는 시간이 동시에 기도의 시간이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 이 새벽 기도할 때 간구의 요소도 있겠지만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내어놓고 질문하시고 바른 선택을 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 생활이 끝나면 행복만이 있을 줄 알았는데 새로운 어려움이 계속 있습니다. 주님, 분별할 수 있는 안목과 지혜를 주시어 보고 듣는 것만 의지하고 나의 경험만을 신뢰하지 않고 귀를 열어 주변의 조언도 듣고 하나님께 묻는 과정을 거치게 하옵소서. 넘어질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배우고 깨닫게 하사 결정적인 실수에 이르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것만을 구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조율하고 만져주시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루의 삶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육신의 연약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육신의 차도는 느리고 답답하고 힘든 성도들, 또 그들을 간병하고 보호하는 가족들에게도 인내함을 더하여 주시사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하나님과 더 깊어지는 유익한 시간의 결과로 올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보내신 자리에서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붙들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나오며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